좀 요즘 이제 사람이 그, 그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으면은 안 하던 짓을 하고
경관님도 맞습니다. 음.
더 뽑아도 되냐고요?
하던 짓을 더 과감하게
음, 음.
몰라. 몰라, 몰라.
하고 이게
음, 음, 음.
난 몰라.
약간 그 약간 알바노가 돼버린다고 하잖아요.
음, 음, 음,
아야,
응.
음.
이게 사과장이 최근에 일을 좀 힘- 일을 힘들어하더니 사람이 점점
음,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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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강도가 세지고 있어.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 저도 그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사실 저 정도면 이제 진짜로, 진짜로 즐기고, 아니, <laughs> 그, 음.
진, 진짜로 이제
아무튼. 저 정도면 진짜로 이제, 음, 음, 음.
보든가 말든가.
그 이제 터득하지 않았나.
사실 즐기는 거라고요?
<laughs> 즐기는 거라고 누가 얘기했는데.
몰라. 그렇게 좋으면 나도 좋은데.
그치, 그치, 그치,
몰라. 나
<laughs>
그치.
오늘은 나쁜 사과할 거야. 오늘은 삐뚤어진 사과할 거야.
아, 저는 근데 이 본인 앞에서도 당당하게 말할 수 있기
어, 사람이 힘들면. 음.
멤버님 일로 오세요.
때문에 전 어, 상관없습니다. 애초에 <laughs>
아, 물론, 아, 물론 제가 하는 반응이 항상 저 방송으로 가더라고요.
멤버님 뽀뽀.
음.
뽀뽀.
그쵸, 그쵸.
저는 이제
저도 제가 하는 방송이, 아니, 제가 하는 반응이 저쪽으로 가더라고요.
저는 그, 그런 걸 되게 좋아해요. 그, 이 사람의 지금 하는 행동에 대한 분석하고 이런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. 이 사람이 지금 심리 상태가 어떻고 이러면서 막 이런 게
음.
후반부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
아닐까라고 이제 주절주절 떠드는 걸 되게 좋아, 좋아한단 말이에요. 그런 거를 이제 제일 많이 받으시는 두 분이 계, 두 분이 계시거든요.
어, 따라가는 거 봐.
혹시 쿠키님이랑 사과님인가요?
따라가던
정답입니다.
야한 사과라는 뜻이냐고요?
<laughs>
아니요.
음.
짠, 짠,
몰라.
그럴만해. 자, 짠짠.
아델와이스 케일
자, 정보 보충 기념 짠.
짠,
자, 여러분, 짠,
안 하던 거
짠.
짠.
있다고요? 그 저서 비키니보다는.